갓 잡은 오징어는 선명한 초콜릿 빛깔을 띠는데요. 이렇게 싱싱한 오징어를 급속 냉동한 것을 초코 오징어라고 부릅니다. 탱글하면서도 야들야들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안에 품은 내장은 대게의 내장과 같은 고소한 맛을 내는데요. 내장을 손질하지 않고 그대로 깨끗이 씻어 찜통에 쪄내면 아무런 양념이 없어도 감칠맛을 내는 근사한 별미 요리가 됩니다. 오징어 다리의 빨판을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주세요. 찜기에 면보를 깔고 오징어를 가지런히 올려주세요. 초코 오징어는 내장까지 함께 먹어야 하므로 십오 분 이상 충분히 쪄주세요. 불을 끈 후 오 분 정도 뜸을 들입니다. 초콜릿 빛깔이 선명한 초코 오징어 숙회 완성입니다. 오징어가 조금 식으면 먹기 좋게 잘라 내장까지 함께 드세요. 기호에 따라 초고추장이나 고추냉이 간장을 곁들여도 좋아요.